어서 오십시오. 매미 아저씨. 매미 아저씨. 많이 이제 노래 불러가지고 힘든 모양인데, 우리 매미 아저씨. 아유, 그냥 무거운 몸을 이끌고 어디로 가시는, 어디로 가십니까? 예? 내가 어저께 노래 하나, 노래 가사 하나 만들었는데, 예? 왜 나를 따라오셔? 어? 나무에 올라가서 노래를 불러야 할 시기인데, 우리 매미 아저씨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왜 나무에서 떨어졌어? 응? 아이고, 이것도 솔방울하고 또 싸우는, 싸우고 있네. 솔방울하고 왜 싸워? 솔방울에 올라가지 말고. 다친다, 다친다. 예, 우리의 매미 아저씨. 예, 우리의 매미 아저씨. 잘생겼어요. 아주 그냥 미남이에요. 야, 어? 우리 매미 아저씨. 예, 아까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 숲에서 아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숲에다가, 숲에다가 이렇게 놨더니, 예, 매미 아저씨가 이렇게 있었는데, 예. 아이고, 그렇게, 예, 매미 아저씨. 아주 그냥 힘은, 아직까지 힘은 있네. 예? 힘은 있어. 예? 우리 매미 아저씨 아직, 아직까지 힘은 있습니다. 예. 오늘, 날씨 오늘 예쁘거든요. 네, 우리 매미 아저씨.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야, 훈남이다. 네, 매미 아저씨 노래 안 부르고 있네. 여기서 더우니까 여기서 쉬고 계셔. 네. 오늘 매미 아저씨가 여기서 이렇게 잘 쉬게끔, 음, 지켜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울던지 맘대로 해. 나는 간다. 응? 나는 간다. 매미 아저씨, 음, 나는 갑니다. 이게 나무, 저기, 벚나무 같은 데 앉아서 나무 진액을 먹으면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떨어져 버리면 어떡하니? 이제, 저는 계속 가던 도라지 꽃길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